엑스씨 사십은 십구 년형에서 총 세 가지 trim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모멘텀은 사천육백이십만 원, R디자인은 사천팔백팔십만 원, 인스크립션은 오천팔십만 원이었죠. 하지만 사양을 보면 모멘텀은 사는 게 아니었죠. 그저 볼보 엑스씨 사십 사천육백이십만 원이란 뉴스 타이틀용 모델에 불과했습니다. 뚜렷한 차이가 존재했던 R디자인과 인스크립션이 그래서 서로 비슷한 비율로 팔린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초기 엑스씨 사십은 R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나왔었죠. 그래서 인스크립션보다 개인적으로 참 좋아했는데요. 강렬한 레드 컬의 내장재도 참 좋았고 투톤으로 이루어진 외장 컬러도 정말 좋았습니다. 그런데 볼보의 전사적 R디자인 모델 단종시키기에 따라 이십삼 년형부터는 아쉽게도 사라졌죠. 이제는 단종된 trim이니까 인스크립션으로 그 기준을 잡고 지금의 울티메이트, 브라이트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형에서 엑스씨 사십 인스크립션은 오천팔십만 원으로 가격 변동은 없었는데요. 이때 이 열 폴딩 스위치가 삭제되면서 불안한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죠. 이십일 년형에서 엔진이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바뀌면서 오천백삼십으로 오십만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새로운 것을 넣어줬으니 그만큼의 상응하는 절감 요소도 만만치 않은데요. 먼저 외부의 인스크립션 음각 로고를 지웠습니다. 도어 trim의 인스 각자 몰딩도 그냥 볼보로 바뀌었고요. 테일게이트의 인스 배지도 삭제되었습니다. 헤드레스트 인스 각자도 당연히 빠졌죠. 쓰레기통 뒤에 그물도 빠졌고, 그리고 제일 열받는 hidden 머플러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모멘텀의 머플러가 이런 형식이었죠. 이걸 두고 친환경 디자인이네 뭐네 어거지로 명분을 붙이는 건 그래서 좀 아니라는 거죠. 엠버 컬러의 가죽 케이스 스마트키가 케어키 구성으로 바뀌면서 상반기에는 이렇게 나왔다가 하반기에는 플라스틱 케이스로 바뀌면서 방수키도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년형에서는 가격 변동 없이 오천백삼십만 원이고요. 헤드램프 워셔 기능이 삭제되었고 임시 타이어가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운전석 시트 하단 수납함도 빠졌습니다. 이십삼 년형에 이르러 안드로이드 오에스와 티맵이 들어갔죠. 그리고 trim명이 재정비되어 인스크립션이 울티메이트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백오십만 원 인상돼서 오천이백팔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앞모습이 제법 크게 바뀌었죠. 개인적으로 더 멋있게 바뀌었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기존 디자인도 정말 괜찮았는데 굳이 바꾼 이유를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헤드램프를 멀티 엘이디로 넣어준 것도 아니고요. 전기차인 리차지가 추가되면서 이 친구가 투톤 외장 컬러와 멀티 엘이디 헤드램프를 가져갔죠. D필러와 도어 trim에도 리차지 각자를 가졌고요. 더 비싼 trim의 차량이 라인업에 추가되니까 기존 고급 trim에 있던 것을 빼서 그 요소를 더 비싼 trim에 넣어주는 볼보의 상품 구성 방침이